4번.
1, 4번이라고?
<laughs> 2번에 5번.
어, 맞아.
3번에 2번.
어, 맞아.
4번에 3번.
어, 맞아.
5번에 5번.
어, 맞아.
진짜?
어.
6번에 3번.
아니네. 야, 괜찮은데?
보자. 7, 2, 4, 3, 2, 2, 4, 1, 4.
아, 아니고. 어. 어. 뭐야, 이거?
몇 번이야?
16.
16번에 5, 3, 3, 2, 20번에 2,
응.
21번에 1, 1, 5,
아니, 1로 찍었어야 되는데, 이거?
1,
아니, 1이 개마.
25번에 4,
어.
4,
어.
2, 2, 4, 5, 1, 3,
아니, 오늘 감 좋았는데? 진짜, 진짜인데? 네이버 운세.
4, 1, 2,
5. 5!
5, 5, 3, 5, 1.
아니, 야, 근데, 아니. 여기 다.
자, 간다.
네.
과연 다 맞을지. 1, 2, 4, 3, 2.
어. 아. <laughs> 이거 뭐야? 야, 내 중학교 때보다 낮아, 이거. 아니, 원래 낮은 게 당연한 거긴 한데. 4,
4,
3, 4, 5?
어.
3. 아니. <laughs> 존나 힘들게 채점한다, 우리.
아, 씨. 굳이 굳이 택시 하면서.
그니까.
5.
어.
7번에 4.
응.
어, 7 맞다. 8번에 5. 9번에 2.
아씨.
10번에 1.
아, 1번이랑 고민했는데. 진짜.
3, 2, 1, 1, 3.
뭐라고? 3, 2, 1, 1, 3.
3, 2, 1, 1, 3. 다 틀렸어.
1, 3, 10.
16번, 3, 2, 16번에 3, 2, 2, 3, 2.
3?
3, 2,
어, 다 틀려. 야, 이제 개 많이 틀렸는데, 진짜.
2.
15점인데?
4, 50점이 만점이다.
어.
어, 야, 근데 기다려.
아, 그냥 찍을걸. 중학교 첫 시험 채점 브이로그를 올리고, 이번엔 첫 모고니까 한번 채점하는 걸 찍어보도록 할게요. 국어 먼저 하겠음. 자, 진짜 들어간다. 아, 이거 너무 안 나온다. 3, 1, 2.
4 4. 그 다음에 2, 아, 10, 이거 뭐야 이거. 2, 1, 3, 5, 3. 그 다음에 5, 1, 5, 1, 2. 코를 너무 많이 먹는데 지금? 4, 2, 5, 3, 2, 5, 2, 2. 뭐야 이거? 2, 1, 1, 5. 왜 괜찮아? 나 빼신데? 4, 5, 2. 잠깐만. 2, 3. 헐. 이건 좀. 3, 5, 4, 5, 3, 5, 4, 3, 1, 3, 1, 4, 2, 2, 4. 잠깐만. 31? 어? 그 다음 수학. 제가 이거 성지순례 하려고 여기 노트북에 적어놨어요. <laughs> 4, 2, 2, 4, 3, 5, 5, 3, 2, 5, 4. 이거 왜 틀렸지? 내가 직접 계산했는데. 5, 1, 2, 4, 1, 3, 2, 1, 1, 2, 1, 1. 21번, 5번, 13, 3, 20. 21로 찍었는데. 아, 까비. <laughs> 그리고 26번, 68. 아니고. <laughs> 42 아니고. 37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 그러세요, 그럼. 뭐지, 이거? <laughs> 26점? 아니, 뭐야, 이거. 이거 아니지. 1, 4, 5, 4, 3, 2, 1, 3, 5, 2. 와, 잠깐만. 2, 5, 3, 3. 아니, 저기요. 아니, 나 왜 이렇게, 아니, 어떻게 찍은 거 하나도 못 맞추지? 아까 하나 맞췄다. 수학. 4, 1, 3, 5, 1. 아니, 와, 아니, 오늘 약간 필 좋았는데? 뭐야, 이거? 이거 3개? 10점 안 넘잖아요. 7점? 아, 아니. 이거 가능? 이 말이 됨? 아니, 저기요. 7? 7? 잉? <laughs> 사회? 사회가 진짜 개어렵더라고요. 자, 5, 3, 2, 4, 5. 5, 3, 2, 4, 5. 4, 1, 3, 2, 1. 1, 1, 3, 4, 1. 3, 4, 4, 2, 5. 아, 이거 3번이랑 5번이랑 고민했는데, 아니. 22? 어? 와, 진짜 선 넘는 점수네요, 진짜로. 그래, 나는 중딩 때랑 변한 게 없다.